용심아, 용심아, 야, 애기 고양이 뭐 하는 거야 아침부터? <laughs> 아가야, 언니 나갈게. 언니 나갈게. 잘 잤어? 안녕. 안녕, 안녕. 아이고, 그거 먼저 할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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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하는 것도 보여주고. 야, 너 이거 왜 벗었어? 오, 이뻐요. 목걸이 벗었어요. 안 그래도 저거 너무 지저분해서 언니가 빨으려고 했어요. 헤헤헤헤. 이거는 그때 사은품으로 받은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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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워버리기. 오! <laughs> 했어, 했어. 했어, 했어. 알았어, 알았어. 왜 그래 또? <laughs> 어이구, 춘향이 이제 몸 괜찮아졌어? 응가도 안 하던데 보니까. 영심아, 저 언니는 참지 않아. <laughs> 영심아, 춘향이 언니 눈빛 한 방에 쫄았어? 아이고, 자연스러웠어. 그래. 뚠뚠보 이제 배 아프지 마. 뚠뚠보 배 아프지 마. 영철이 안녕. 잘 잤니? 영철이 안녕. Are you ready? 거기 위로 올라가고 싶어? 삼용아, 이 길은 네가 저번에 탈출했던 그 길이잖아. 삼용아, 길 건너고 싶어? 건너, 건너. 세봐. 야, 씨. 바람 미쳤어, 씨. 이런 날 산책하는 사람은 너랑 나밖에 없어. 아! 안녕. 어이. 오줌 싸버리기!
영심아, 언니가 사료 새로 바꿨어. 이제 다이어트 사료 아니야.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쌈용아, 얼굴이 그게 뭐야? 도깨비털이 막 붙어갖고 말이야. 아, 진짜. 가만 있어봐. 여기 수염 옆에도 붙었잖아. 여기에도 붙었고. 응? 눈 밑에, 이런데 눈 밑에 이런데 네가 못 뛰잖아. 쌈용이가 못 뛰는 데만 누나가 뛰어줄게. 나머지는 쌈용이가 뛰어. 응? 삼용이 재밌었어? 응? 건너동네 그렇게 가고 싶었었어? 아이고. 아니, 이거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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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간식 지금 만들고 있어. 알았어. 조금만 기다리라니까. 빨리 할게. 기다려, 영철아. 지금 줄게. 진정해. 삼용이 진정해. 춘향이는 울지 말고, 우는 소리 하지 말고, 춘향이. 영철이도 기다리네. 아이고, 착해라. 친구들아. 자, 우리 쌈용이 거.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삼용이, 아이고 신나. <laughs> 골고루 많이 먹어. 자, 우리 초리. 기다리던 맛이야. 너무 맛있어. 향아. 그냥 천천히 먹어. 응.
안 먹어. 춘향이 다 먹었어? 어휴, 맛있었어? 아이고. 춘향아, 오늘도 영철이가 안 남길 것 같아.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영철아. 아이고, 그냥 설거지했네, 설거지했어. 아, 어디 우리 삼용이 다 먹었나 검사하러 가자. 밥 다 먹었나 보러 가자. 밥 다 먹었나 보러 가. 응. 앞장서. 우와, 단호박만 기가 막히게 남겨놨네. 또 먹는 척하네. 우와, 누나 보는 앞에서 호박 먹은 거야? 오구 세상에, 오구 세상에. 오구, 누나 보는 앞에서 칭찬받으려고 먹었어요. 오구 잘했어요, 오구 잘했어요. 삼용이 너무 멋져. 오구 잘했어, 삼용이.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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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오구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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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다 젖었어, 얼굴이. 밥 먹으면서 또 젖었어요. 어떡해요. <laughs> 얼굴이 이게 뭐야, 삼용아. 네, 백구보이. 됐어. 핑크 이뻐.